안녕하세요. 유튜브 네이버 채널 사재TV입니다. 예, 제가 오늘은 저희가 베히모스와의 2기가 없어지면서 제 시청자분들이 많이 클랜을 잃었죠. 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네, 다시 저희가 그 베히모스와의 협약이 끊기고, 네, 저희가 새로운 연맹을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2기, 3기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다같이 힘을 내서 다같이 용병도 다니고, 뭐 이 클랜이 더 마음에 들면 이 클랜에도 있어보고 저 클랜에도 있어보고 같이 세 개의 연합을 만들었어요. 네, 그 연합 이름이 조금한이라는 연합인데, 조각미남의 조, 금강야차의 금, 한마음의 한을 앞자리만 따가지고 조금한 연맹이라고 저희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네, 우선 조금한 연맹의 조각미남 이 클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클랜에 들어가서 그냥 조각미남이라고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잠시만요. 조각미남이라고 이렇게 입력하시면 조각미남 레벨 20레벨이죠. 네, 20레벨인데 들어가 보시면, 네, 클랜전도 많이 하는 클랜이고, 우선 조각미남의 조건은 12월부터 받아요. 너무 오버올 이런 거는 안 받고, 레벨 보이시죠? 저희 클랜은, 저희 금강야차 클랜은 11월도 받고, 그런데 보통 여기는 12월만 받고 진짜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12월만 받아요. 그리고 여기는 레벨도 20레벨이고 가장 높죠. 저기 클랜 조그만 클랜 연맹 이렇게 적혀있죠. 지금 클랜 속에 보시면 여기는 12월만 하는 12월 50인 전쟁 클랜, 50인이 안되면 45인, 40인 이렇게 돌리겠죠. 그리고 금강야차는 이제 다시 저희 클랜 들어가서 내 클랜, 네, 제 소개가 돼있죠. 저희도 이제 조그만 연맹 아마 글을 조만간 올릴 겁니다. 지금 대표님께서 바꾸신다고 하셨는데 대표님이 좀 바쁘셔가지고 대표님 말고는 건드리지 말란 말이 있어서 제가 공동대표긴 한데 아직 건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저희 클랜은 11월, 12월 믹스 50인전 클랜을 돌리는데, 만약에 11월인데 아직 조각미남에 갈 수가 없잖아요. 일단 금강야차에서 실력을 좀 더 키우시고 클랜도 좀 더 키우시고 그렇게 해서 12월이 되는데, 저희 클랜도, 저도 12월이죠. 저희 클랜도 12월이 상당히 많습니다. 11월과 12월이 믹스인데 12월도 많지만 11월도 상당히 많은 클랜이에요. 저희 클랜도. 그래서 12월인데 뭐 저랑 같은 클랜에 있고 싶으신 분은 저희 클랜에 있으면 되고, 단 활동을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베히모스와의 끊긴 게 제 시청자분들이 저랑 같이 게임하고 싶다고 저희 클랜 들어가고 활동을 안 해서 대표님이 무슨 우리가 잠수 클랜도 아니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고 좀 연맹을 끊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사과드리고, 네, 저 의견에 따르겠다고 하고 저희가 새로운 연맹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잠수 탈 수 없게 연맹을 만들고, 부캐 2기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다같이 연맹, 다같이 자기의 클랜이 있는데 용병도 다니고 뭐 여기도 갔다가 저기도 갔다가 하는 겁니다. 네, 이제 저희 클랜은 제가 항상 소개 많이 해서 알죠? 네, 이제 한마음 클랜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마음 클랜이 레벨이 제일 낮은데 여기는 원래 있던 사람들이 새로 만든 클랜입니다. 레벨이 4밖에 안 되죠. 근데 50명 꽉 차 있습니다. 여기는 10홀 이상, 10홀에서 12홀 정도. 여기도 조그만 코리아 연맹 이렇게 적어놨죠. 근데 여기는 10홀 이상이면 들어갈 수 있는데 항상 오버홀은 잘 받지 않습니다. 10홀이면 적어도 영웅 합이 60은 돼야겠죠. 30, 30. 근데 그 이상은 돼야 10홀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 이하는 오버홀이지 10홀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합니다. 여긴 승전이 8승이죠. 아직 클랜전을 많이 한 클랜도 아니고 만든 지 얼마 안 됐는데 이 신입분들도 다 이 연맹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도 있고 새로 오신 분도 있는데, 여기도 10홀이라고 하는데 몇 명 특수한 경우는 있죠. 50명을 꽉 채우려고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자기가 10홀 이상이고 영웅이 레벨이 좀 되는데 금강야차에서는 10홀이면 없어요. 금강야차는 11홀부터 받거든요. 10홀이면 클전 끼면 막 공격 갈 수가 없을 때가 있어요. 마지막 50번도 11홀이고 이럴 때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마음에서 좀 더 실력을 쌓고 오셔야 되는데 한마음이 꽉 차버렸죠. 근데 자기는 클전 하기 싫고 그냥 파밍, 클랜 게임 이런 것만 하고 싶으신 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마련한 클랜이 또 있습니다. 자기가 클랜전 많이 안하고 점유율이 많이 적고 그냥 파밍 위주, 친목 위주, 막 지원만 하고 클랜 게임만 하고 그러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여기 동급생이란 클랜이 있습니다. 동급생이란 클랜 입력하시면 바로 한 개가 뜨죠. 레벨 13레벨 클랜입니다. 34명 차있고 여기도 클랜전은 하긴 합니다. 자주 하죠. 되게 자주 하네요. 네, 클랜전 여기 불참이면 칼같이 끼우지 않습니다. 여기 제 아이디도 있죠. 여기 스누프, 이게 제 부캐죠. 요새 제가 너무 일이 바빠가지고 COC를 많이 못했는데, 어이구 잠시만요. 동급생이란 클랜은 이제 10홀 아래 분들도 있고, 근데 물론 안 하시는 분, 게임을 많이 안 하시고 바쁘신 분들이나 클랜전 좀 쉬고 싶으신 분들도 여기 와 있어요. 물론 공동대표진은 다 12홀입니다. 왜냐? 지원이 돼야 클랜이 돌아가니까요. 이분들한테 정말 감사해야 돼요. 이분들도 저희 조각미남도 가고 싶고 금강야차도 가고 싶고 한데 이 클랜 운영을 위해서 힘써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이 뭐 못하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닙니다. 그냥 이 클랜 운영하는 걸 좋아하고 뭐 파밍 위주의 분들이 여기 많이 쌓여 있는 겁니다. 여기 10홀 이하 분들이 많은데 내려가시면 여기는 이제 저렙 분들이 많아요.
여기는 이제 제 팬분들도 오셔도 되고, 물론 활동을 많이 안 하시거나 인사 없이 가입을 넣으시는 분은 저희가 걸러서 받지 않고 있습니다. COC 가입 넣을 때 인사는 기본입니다. 자기소개하고. 그리고 제 걸 보고 오셨으면 저 걸 보고 왔다고 하셔도 상관없는데 항상 활동을 열심히 해주셔야 되고 자기소개 개념은 기본입니다. 요 조그만 클랜 연맹의 북clan이라고 이게 2기 개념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조각미남은 12월 전쟁 클랜, 금강열차는 믹스 전쟁 클랜, 한마음은 트로피 랭킹 클랜. 한마음은 트로피 랭킹 위주로 간다는 거겠죠. 조각미남하고 금강열차는 클랜전 위주로 가겠다는 거고. 그래서 동급생은 클랜 게임은 무조건 차요. 저희 뭐 4개 모든 클랜에 클랜 게임이 무조건 찹니다. 저희 클랜 게임 보실래요? 원래 75,000까지인데 와 157,000까지 했죠. 네, 두 배를 했어요. 두 배. 저희 클랜만 이런 게 아니고 웬만한 4개 클랜 다 10만 이상은 기본으로 찍습니다. 저희 클랜은 뭐 클랜 게임 뭐 10명, 15명만 있어도 75,000이 다 찼네요. 네, 밑에 15명만 있었, 15명까지, 17명까지 5,000이기 때문에 17명만 했어도 클랜 게임이 돌아가는 그런 클랜입니다. 모든 4개 클랜 모두 활발하고, 활동 없는 분들은 저희가 한 번씩 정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활동 없는 분들이 클랜에 계속 차 있으면 활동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힘들고 들어오고 싶으신 분이 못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 저희 조그만 클랜 연맹의 조건하고 그런 걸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